큐티라이프 김목사입니다. 다니엘 9장 20절 21절입니다. 다니엘이 기도하는 그러한 동사가 4개가 쓰이고 있습니다. 말하고 기도하고 자복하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죄의 자복의 기도는 크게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한 기도이기도 했습니다. 자기 자신의 죄악을 돌아보는 기도는 이처럼 민족을 위한 기도와 곧바로 연결됐습니다. 22절 23절입니다. 가브리엘의 등장을 알리는 22, 23절은 다니엘의 기도와 가브리엘의 등장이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20절, 21절이 분사형으로 되어 있어서 서로 하게 연관되어 있는 것을 나타내듯이 22, 23절 역시 그렇습니다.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로부터 명령이 내려졌고 가브리엘은 그 소식을 가지고 다니엘에게 날아왔습니다. 포로 신분인 다니엘이었지만 그가 드린 기도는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바벨론에 있는 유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통로가 생겼으니 바로 기도입니다. 24절 보겠습니다. 가브리엘은 예레미야 70년과 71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71회는 490년을 가리키죠. 7년이라는 시간은 레위기 25장에서 안식년과 연관됩니다. 희년은 7번의 안식년이 지난 후에 오게 되니까 490년은 안식년을 상징하는 숫자 혹은 희년을 상징하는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숫자입니다. 71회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모든 충만하신 뜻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시간이지요. 24절의 진술은 71회 후에 완전한 변화와 회복이 일어나게 될 것임을 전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영광스러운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25, 27절입니다. 70일에는 세 기간으로 나뉘는데요. 처음 7이레, 다음 62이레. 이때는 예루살렘의 중건에서부터 시작해서 기름 부음 받은 자, 왕이 일어날 때까지 기간입니다. 이스라엘 회복기인 거죠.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것은 마셔흐, 메시아입니다. 왕과 제사장을 가리키는 호칭이었습니다. 이 표현과 나란히 놓이는 단어 나기드는 왕정 이전의 지도자들을 가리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특별한 제사장 직책을 나타내기도 하는데 역대상 9장, 역대하 31장, 느헤미야 11장, 예레미야 20장 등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면서 지도자인 분은 포로 귀환을 이끌었던 대제사장 여호수아, 스가랴 3장, 학개 1장 등에 나타나 있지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관련지어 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다니엘 본문을 1차적으로 해석할 때 다니엘 시대와 관련지어 해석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해석이 시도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상황은 돌변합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졌다는 것은 이스라엘 대제사장의 병고가 생긴 것이죠.
실제적으로 마카베오서라고 하는 그러한 위경에 보면은 4장 이하에서 대제사장이 암살되는 상황이 나오는데요. 유대에 밀어닥칠 혼란과 참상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26, 27절은 한 왕이 와서 성읍 성소를 무너뜨리고 홍수가 휩쓸고 간 것처럼 가는 곳마다 전쟁을 일으키는 황폐한 일이 그렇게 정해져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자기 스스로 신의 현현이라고 불렀던 셀레우시드 왕조의 왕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죠. 그는 이렇게 제사를 폐지하고 마침내 포악하고 가증한 것, 즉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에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라고 부르셨던 그것을 세울 것입니다. 그것은 그가 예루살렘 제단에 극심한 이방 우상을 설치한 것을 가리킵니다. 27절의 마지막 문장은 끝까지 끝까지리니 정해진 것이 멸망케 하는 것 위에 부어지리라 라고 그렇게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이 표현은 반드시 끝이 임할 것이니까, 즉 모든 패역하고 교만하고 악한 현실 위에 끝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선언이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이 단락에서 어떻게 악의 세력이 물리쳐지게 되는지 아무런 내용이 없습니다. 세상에서는 악이 번성하는 듯이 보이나 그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최종적으로 패배합니다. 묵시를 따른다는 것은 지금 극성에도 불구하고 마침내 악이 물리쳐지고 선이 승리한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임재한다 라고 하는 그러한 승리의 날을 믿는 것이죠. 묵시는 근본적으로 초월적입니다. 현실을 단단히 부여잡고 초월적이 되는 것이죠. 끔찍한 현실에도 불구하고 결코 패배감에 사로잡히거나 절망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써 오늘 여기서 지금 할 일을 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초월적인 신앙입니다. 오늘도 이 신앙으로 정진하시기를 바랍니다.